했는데. 자, 시작.
구,
음.
십,
아유, 잘하네.
팔,
음. 이제 말하지 말고 여기는 다 쓰는 거예요. 얼렁얼렁 써요. 음, 보자마자 예쁘게 잘 써요. 잘했어요. 집중해서 예쁘게 쓰세요. 시작. <clears throat> 잘하고 있어요. 아주. <clears throat> 시작. 어휴, 점점 빠르게 하고 있어요. 너무 잘해요. 또. 와우, 생각이 막 나나 봐요. 갑자기 너무 빨라지는 거 아니야? 또. 됐다. 이제 열 개 만들기 여기다가 해주세요. 그려야지 조금인 거니까. 하나, 팔, 팔도, 둘, 동그라미로 <laughs> 그려야지. 또, 하나, 음, 두 개, 또. 자, 아까 했던 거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팔이 십 되려면 선생님 보고 대답해야지.
팔, 십 달러는
음, 육은, 칠은,
사, 삼,
일은.
구,
그것도 다시 이제 더하기 오 더하기 일은,
육,
오 더하기 삼은,
팔, 십,
오 더하기 오는, 오 더하기 사는,
구,
이 더하기 오는,
이 더하기 오,
음, 그건 오 더하기 이랑 똑같은 거라고 했죠.
네, 칠.
그건 뭘까요? 그렇지.